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인 에이브러햄 링컨의 유명한 그 게티스버그 연설문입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참고서, 영어 참고서 속에 이 원문이 나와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하는데 내용은 그동안 잊고 있었습니다만, 이 게티스버그 연설은 1863년 11월 19일에 그 게티스버그 National Cemetery에서 그 행한 그런 연설이라고 하는데, 게티스버그 전투가 1863년, 그러니까 연설하기 한 4개월 전쯤에 7월 1일에서 7월 3일까지 있었던 전투였습니다. 미국 독립기념일이 1776년 7월 4일이니까 꼭 87년 후에 이 전투가 치러졌던 것이죠. 여기 보면은 3일 동안의 전투에서 5만 명이 넘는 그런 사상자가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전투이면서도 아주 bloodiest battle, 처참한 그런 처절한 그런 전투였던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투의 희생자들을 그렇게 기념하는 그런 자리에서 행한 연설인데 상당히 짧은 연설이죠. 앞에 행사가 길었지만 이 링컨의 이 연설은 이렇게 짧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Four score and seven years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스코어가 20이니까 80하고 7년이란 얘기죠. 87년. 87년. 이걸 왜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링컨이 항상 성경을 손에 들듯이 그렇게 성경을 가까이 한 분인데, 정치에서나 또는 개인의 삶에서 성경에서 지혜를 구한 그런 사람이란 것을 여러 그 연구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시편 90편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귀절인데 우리 인간의 연수가 3 score years and 10, 70이란 얘기죠. 70이요. 조금 강건하면 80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성경의 그런 시편의 그런 표현을 그렇게 인용이라고 그럴까? 사용한 그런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Our Fathers 그랬는데 우리의 아버지들, 우리의 조상들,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할 때 그 아버지인데 그런 표현들, 그리고 여기 잉태되었다, 자유 안에서 잉태되었다 한 이런 표현들, 또 동등하게 창조되었다 이런 표현들이 모두 이 성경과 관련이 있는 그런 표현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87년 전에 우리의 아버지들이 이 대륙에 하나의 새로운 나라를 자유 안에서 잉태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동등하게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명제에 전념하여 충실하여 이 하나의 새로운 나라를 탄생시켰습니다. 이렇게 연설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그 평등, 이 두 가지를 강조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간 내용은 생략을 하고, It is rather for us to be here dedicated to the great task remaining before us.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 앞에 남아있는 큰 task, 임무에 전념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전념하게 하는 것, 오히려 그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런 거에 전념을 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that, 첫 번째로 from these honored dead we take increased devotion to that cause for which they gave the last full measure of devotion.
그러니까 이 명예롭게 죽어간 사람들로부터, 그런 명예로운 죽음들로부터 우리가 이 그들이 마지막으로 최대한으로 이 공헌한 것, 헌신한 것, 글쎄 그 원인, 이유에 우리가 더한 increased in 그런 devotion을 하는 것, 헌신을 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We here highly resolve that these dead shall not have died in vain. 그들의 죽음이 결코 헛된 죽음이 아니다. 헛되이 죽어간 것이 아니어야 된다는 것을 아주 highly resolve 하는 것, 아주 높이 다짐하는 것, 결의하는 것, 이 자리에서. 그리고 이 나라가 하나님 아래에서, 하나님 안에서 자유의 새로운 탄생을 가져야만 된다는 것. 새로운 자유의 탄생. 이 말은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자기 취임 때인가 어떤 언젠가 이거를 이 주제로 해서 연설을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자유의 새로운 탄생, 노예 해방과 밀접한 관련이 있겠지요. 그러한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러한 정부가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이 땅에서 perish 하지 말아야 한다. 소멸되지 말아야 된다. 사라져서는 안 된다. 사라지지 않게 하는 것. 이러한 나라가, 이러한 민주주의의 정부가, 자유와 민주의 이런 나라가, 정부가 사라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런 큰 그런 임무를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그것에 충실할 것.
최선을 다해야 될 것, 헌신해야 될 것, 그런 것을 생각하는 자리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지요. 여기 under God이 있는데 이게 링컨의 그런 깊은 신앙심이 이렇게 표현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까지 미국 대통령들이 취임 선서 때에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를 했는데, 어쨌거나 그들이 믿음의 상태가 어떻든 간에 해왔는데 언젠가 그런 선서를 거부할 대통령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하더라도 정말 형식에 그친 그런 선서를 할 대통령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보듯이 독립전쟁이라고 하는 그런 처참한 전쟁, 그리고 이 게티스버그를 포함한 이 내전의 처절함을 거치면서 세우고 유지 발전해온 이 나라, 그 나라가 어떠한 그런 기초 위에 세워진 나라인가를 이 짧은 연설문에서도 알 수가 있는 것인데, 만약 그렇게 under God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대통령이 나온다면, 반드시 나오겠지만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이러한 정부가 shall not perish 하지만 이렇게 소멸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링컨의 소망, 그런 나라가, 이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이런 링컨의 소망이 결국은 사라지는 그런 소망의 종지부를 찍는 그런 때가 온다는 뜻인데, 제가 보기에 그런 날이 그리 멀리 남아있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under God을 그 대통령이 외면했을 때 오히려 환호하며 좋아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어림없는 얘기고 그것은 아주 슬픈 일을 잉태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미합중국 United States of America 뿐만이 아니라 인류에게 큰 슬픔의 상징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날이 그리 멀리 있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떤 미국의 저명한 학자가 앞으로도 미국이 500년은 강대국의 그런 슈퍼파워의 위치를 유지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참으로 허탄하고 슬픈 얘기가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